자, 이번에는 위치 그래프에 대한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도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 자, 일단 문제를 보게 되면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와 점 P의 위치 사이의 관계 그래프래. 자, 이렇게 돼 있다 이 말이지. 근데 보니까 이제 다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다루는 수2에서 다루는 물체 움직임은 연직 방향의 움직임이고, 그지? 그 다음에 위치라는 말은 기준이 원점입니다. 이거 기억하고 봐야 돼요. 자, 그러면은 점 P가 세 번째 문제에서 점 P가 세 번째로 원점을 지날 때의 속도와 같은 것은 이렇게 물어봤는데, 자, 그래프를 한번 살펴봐. 0일 때 위치가 얼마의 값을 가지지, 그지? 0일 때. 이 말뜻은 뭐냐면은 이제 시작합니다 라고 할 때 P가 원점이 아니라 여기 어딘가에 서 있다라는 말이야. 양수 쪽에. 그지? 이게 처음 위치야. 처음 위치. 여기 서 있다가 이제 출발하는 거야. 근데 보니까 위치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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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고 있지. 줄어든다라는 말은 위치가 여기서 이쪽으로 움직인다라는 이야기. 이렇게. 이해돼? 원점 방향으로. 이렇게. 그래서 A에서 처음으로 원점에 오는 거야. 원점에. 이해되지? 그러다가 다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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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거리가 점점점 늘어나는 거야. 마이너스 방향으로 이렇게. 그지? 그럼 이쪽으로 이제 움직인다는 이야기겠지. 이해되지? 그러다 다시 C에서 멈춘 거야. C에서 가다가 그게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이쪽으로 가다가, 그지? 위치가 마이너스 방향 점점점 늘어나서 여기 정점을 탁 찍고 다시 돌아오고 있다라는 거지. 원점 방향으로 이렇게. 여기가 두 번째. 이해되지? 그러다가 원점에 왔어. 그러다가 다시 양의 방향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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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른쪽으로 점점 점점 가다가 D에서 정점을 탁 찍고, D에서 여기서 정점을 탁 찍고 다시 내려오는 거야. 그지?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쭉 다시 D에서 다시 이쪽으로 와서 세 번째 원점 지나는 곳이 여기야. 여기. 우리가 찾는 지점이 이게 첫 번째, 여기가 두 번째, 여기가 세 번째.
이렇게 되는 거지. 이 물체 움직임 해석되죠? 자, 그러면 세 번째로 원점을 지날 때 속도야, 속도. 그럼 이 함수가 뭔지는 모르지만 시각이 P일 때잖아, 그지? 그래서 미분한 다음에 P를 대입했을 때가 우리가 찾는 값이야. 그 답은 4번이 돼야 되겠지. 이해되지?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위치 그래프는. 자, 다음 그림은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의 그래프다. 점 P의 가속도가 0이 되는 시각은 XT 위치 그래프는 3차 함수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에? 3차 함수? 그런데 원점 지나는 거 알고 있고 1 지나는 거 알고 있고 4 지나는 거 알고 있으니까 얘는 끝났지 벌써. 최고차항은 모르니까 뭐 A라고 잡을까? AX, X 빼기 1에 X 빼기 4라고 우리가 표현되는 거지. 그지? 그럼 우리 지금 가속도가 0이 되는 시각을 찾는 거야. 그지? 시각. 그러면 한 번 미분하면 속도가 되겠지. 자, 그럼 순서대로 미분해 볼까? 자, A x 빼기 1에, 아우 귀찮다. 이렇게 하지 말자. 그냥 전개하자 이거. 자, A에다가 0, 1, 4가 나오지, 그지? 그러면은 다 더하면 얼마야? 아, x 세제곱에 다 더하면 5지. 마이너스 5x 제곱에 0, 0, 4 플러스 4x겠네, 그지? 자, 그러면 a에다가 x 세제곱 마이너스 5x 제곱에 더하기 4x. 자, 전개 한글 미분해야 되겠지, 그지? 자, 미분하면 어떻게 돼? A에다가 3x 제곱에 빼기 10x에 더하기 4가 되겠다, 그지? 자, 가속도가 0이 되는 시간이니까 한 번 더 미분하면 이게 가속도가 되지. 그럼 a에다가 6x, x가 아니라 t라고 적어야 되겠네. 잘못 적었습니다. 6t에 빼기 10 되겠지? 이게 0 되는 t값. 끝났지? 6분의 10, 3분의 5일 때 가속도가 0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어. 그 답은 3번이 돼야 되겠지. 얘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 속도가, 거리가, 위치가 점점 점점 늘어났다가 정점을 탁 찍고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고 있지, 그지? 그래서 이게 원점 1초일 때 원점으로 돌아왔다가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거리가 증가했다가 위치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여기서 다시 오른쪽 방향으로 이렇게 양의 방향으로 올라가는 그런 물체 움직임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 자, 위치에 대한 그래프도 별로 어렵지 않죠? 자, 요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